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미니어쳐 음식 만드는 걸 소개할 거예요. 여러 가지 도구도 있어요. 이 층에는, 일 층에는 천사장도 두 개가 있고요. 이 층에는 고무찰흙, 고무찰흙 네 개, 그리고 펜. 펜 종류가 몇 가지 사라졌네요. 이 가방 속에 있을 수도 있어요. 여기 하나 있다. 그리고 여기 마지막 삼 층에는 이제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는 음, 음식 책상이에요. 음식 책상이에요. 서 있을 순 있는데 잘 못 만들어갖고 서 있을 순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생고기예요. 굽기 전에. 생고기라서 피가 많이 묻어 있고요. 이건 오므라이스. 이렇게. 이렇게. 이건 닭고기인데요. 음, 다리가 좀 이상하게 나왔어요. 접시는 제가 생각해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에서 누가 올린 거 보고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건 배추김치. 잘 못 만들었어요. 이건 라면이에요. 이거 빨간색은 국물이에요. 그리고 이거 고기 굽고 있는 거. 여기 가운데다 놓으면 굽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리고 이거는 막 방금 전에 만든 건데 계란 프라이. 잘 만들었죠? 잘 만들었어. <laughs> 근데 이건 먹으면 안 되네. 먹으면 안 돼요. 그리고 여기 이 칸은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이거는 계란말이 초밥이에요. 그냥 계란 초밥. 흠. 그리고 이거는 다들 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떡볶이입니다. 떡볶이. 아, 제 설명 안 해드렸네요. 여기 두 개가 왜 여기 따로 있냐면 여기, 여기는 고무찰흙이고 여기는 천사점토. 여기는 그냥 도구 같은 게 있는 겁니다. 그럼 소개를 그만 마치겠습니다. 짠!